안녕하세요. 벨라입니다. 大家또 이제 오늘은 정말 그지 같고 개떡 같은 인간관계 속에서 뭔가를 배울 수 있는 어, 시간이 어, 정말 인생에 있어서 한 번쯤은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어, 오늘 주제는 그거예요. 지금 하고 있는 개떡같은 연애, 지금 만나고 있는 그지 같은 직장 상사, 그리고 어, 정말 악덕 건물주를 만나서 고생하고 있는 모든 자영업자들, 그리고 이제 어, 연애를 하고 있으면, 있으면서도 자존감을 하락시키면서 정말 인간 취급을 받지 못하는, 나를 무시하는 그런 그지 같은 연애를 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어, 한마디 해주고 싶습니다. 이제 저는 이제 출퇴근을 할 때 어, 라디오를 들으면서 출퇴근을 하고 있는데요. 어, 며칠 전에 이제 아침 라디오 방송에서 이제 오늘과 같은 주제로 사연이 올라왔어요. 이제 여성분이셨는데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정말 그지 같고 개떡 같은 남자친구 덕분에 내가 여신으로 강림을 했다. 이제 그 사연을 들어보니까 어, 전 남자친구가 이 여자분한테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어, 네가 너무 뚱뚱하고 못생겨서 어, 쳐다보기가 너무 힘들다. 그래서 이제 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이 여자분이 식단 조절하고 운동을 해가지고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여신으로 강남, 강림을 해가지고 당당하게 어, 다른 사람을 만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어, 누구누구야, 너 덕분에 어, 내가 이렇게 살을 빼가지고 더 좋은 남자를 만날 수 있어서 정말 고맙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라디오 디제이분이 진짜 깔깔대고 웃으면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정말 그지 같고 개떡 같은 인간관계 속에서도 우리는 뭔가 하나쯤 배울 수 있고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걸로 인해서 정말 위축되지 말고 본인을 초라하게 여기지 말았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을 하셨거든요. 이제 돌이켜보니까 어, 그 라디오 사연을 듣고 저도 많이 웃었고요. 그리고 여태 이십 년 해왔던 시간들 중에 저도 아마 그런 그지 같은 개떡 같은 그런 사람 때문에 힘든 적이 있었거든요. 그 옛날 건물주가 그랬어요. 저는 진짜 악덕 건물주가였는데 알고 봤더니 그분이 정말 그동안 세입자 만났던 분들한테 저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하고 트러블이 있었고 마찰이 있었고요. 나갈 때마다 이제 대판 싸우고 나갔었는데 저한테는 이제 저는 상가주택에 한 팔 년 정도 있었는데 일 층에는 일 층에도 상가가 있었거든요. 근데 저한테는, 저는 이제 이 층에 있었는데 저한테는 사람들이 왔다 갔다 많이 하니까 수도비 다섯 명분 하고 관리비 명목으로 해가지고 한 달에 저한테 어, 오, 삼만 오천 원 정도 관리비를 받아갔었어요. 월세 외에. 그런데 어, 청소도 잘 안 해주고요. 그리고 월세로 살고 있는 입장에서 뭐 이제 방충망이나 뭐나 그런 거 수선할 게 있으면 건물주가 집주인이 해줘야 되는데 한 번도 고쳐준 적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해달라고 얘기를 하면 하는, 돌아오는 말이 이거였거든요. 본인이 고쳐 쓰는 게 맞다. 그런 사소한 것들은. 근데 뭐 저 월세 들어왔을 때 아무것도 지원해 준 적도 없고요. 도배장판 그런 것도 해준 적도 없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어, 어, 계속 그런 일을 겪다 보니까 이제 임차인과 임대인이 이제 내야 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고 부동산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됐거든요. 그러면서 나중에는 어떤 일이 생겼냐. 한 번은 겨울인데 보일러가 고장이 난 거예요. 이제 보일러 같은 경우는 시설물이기 때문에 집주인이 해주셔야 되거든요. 근데 그것도 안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고쳤어요. 고치고 나서 월세에서 그 수리비를 빼고 이제 월세를 낸 적이 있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엄청 기분 나빠하면서 그러고 말았는데 제가 그랬거든요. 이거는 월세, 어, 월세를 내고 있는 사람들이 보일러 같은 경우는 수리비는 집주인이 해주는 게 맞다. 이 시설물이기 때문에. 그랬더니 그러고 이제 기분 나빠하면서 그렇게 빼더라고요. 근데 그러고 나서도 잘 안 해주시고요. 또 청소도 잘 안 해줘가지고 청소를 해달라고 하면 어, 장사하는 사람이 자기 가게 앞에는 청소를 하는 게 맞다. 그렇게 얘기해놓고 저한테 이제 관리비를 받아간 거잖아요. 근데 알고 봤더니 제가 내는 그런 수도비, 수도요금하고 관리비 명목으로 가져갔던 그 삼만 오천 원이 전체 건물의 수도비를 제가 팔 년 동안 냈었던 금액이더라고요. 수도요금이 그렇게 비싸진 않거든요. 저는 못 모르고 그렇게 냈었는데 일 층에 계신 어, 상가 사장님한테 이제 여-, 오래 계신 사장님한테 여쭤봤더니까 본인들은 그렇게 안 낸대요. 그래서 여태 제가 호구가 된 것처럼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나중에 이제 어쩔 수 없이 모르고 했으니까 뭐 결국은 뭐 그렇게 해서 그분 덕분에 정말 뭐 할 때마다 정말 뭐 아쉬운 소리를 해야 되고 고쳐지도 않고 그러니까 제가 나중에는 내 상가를 하나 분양을 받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결국에는 제가 분양을 받아서 이제 옮겨오게 됐거든요. 그 덕분에, 그 악덕 건물주 덕분에 저는 이 상가에서 음, 월세도 내지 않고 이 경기 불황에도 이겨낼 수 있는 이제 마련, 어, 계기를 발판을 마련하게 됐는데요. 어, 이렇게 악덕 건물주 때문에 저는, 어, 상가도 분양을 받고 되고 또 이제 샵도 확장을 할 수 있어서 오히려 그분한테 좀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요.
아마 그 라디오 사연을 보냈던 그분도 아마 그런 마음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모두가 좋은 사람이 있는 건 아니고 또 평균적인 사람도 있고 정말 개떡같고 그지 같은 사람들 속에서 내가 상처받기보다 내 자존감을 하락시키는 그런 일 하는 것보다요, 오히려 그 계기로 인해서 본인이 조금 더 성장해서 또 발전하는 나로 거듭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이 있으시면 댓글로 한번 달아주시고요. 어, 이 세상은 그래도 살만하다고 이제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그런 경험들이 하나의 또 추억이 되고 또 내가 그 덕분에 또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됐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그지 같고 개떡같은 연애를 하고 있거나 인간관계를 하고 있는 사람일지라도 희망을 버리지 마시고요. 그 안에서 배울 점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은 그래도 살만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에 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大家都快乐，再见，谢谢，감사합니다。